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7월 20일 수요일 말씀인데요. 말씀의 제목은 질서와 품위를 지켜 교회를 섬겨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6절부터 40절 말씀인데요. 먼저 성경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6절부터 40절까지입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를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네, 오늘 큐티의 전체적인 내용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사용해야 되고 또한 이 은사를 사용할 때는 품위와 질서를 가지고 사용해야 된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고린도전서의 당시 예배의 모습을 저희가 조금 알아보아야 하는데요. 지금은 예배의 보편적인 식순이 대체적으로 정해져 있죠. 사도신경을 하고 찬양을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헌금을 하고 축도를 받고 주기도문을 하고 예배를 마치는 이러한 보편적인 틀이 정해져 있었다면 그 당시 고린도전서 시대의 예배의 모습은 어떠한 식순이 뚜렷이 정해져 있지 않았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다가 또 누가 일어나서 갑자기 방언을 했다가 또 누가 갑자기 일어나서 예언을 했다가 또 갑자기 찬양을 했다가 기도를 했다가 이런 식으로 예배에 뚜렷한 틀이 정해져 있지 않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중간중간에 갑자기 누군가 일어나서 큰 소리로 방언을 하고 또 누군가 일어나서 큰 소리로 예언을 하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발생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예배 때 그리고 이러한 은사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그러한 질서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모든 은사들은 결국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쓰여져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덕에 대해서 제가 조금 알아보게 됐는데 덕은 단순히 뭐 세상에서 말하듯 어진 마음이라든지 뭐 좋은 일을 하는 것 그런 것들이 아니라 크리스찬이 말하는 이 기독교가 말하는 덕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여러 은사들을 우리는 정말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우리 교회가 정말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또 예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워지기 위해 우리가 받은 은사들을 사용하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4절과 35절은 여자 성도들에 대한 행동 지침이 나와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교회 지방에는, 고린도교회가 있었던 고린도 지방에는 아테네 신전이 있었는데요. 이 아테네 신전에는 여자 사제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예전에 이현숙 목사님께서 큐티 나눔에 해주셨던 것처럼 이 여자 사제들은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들과 문란한 행위들을 했는데요. 이러한 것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여자 성도들에게 엄격한 규칙을 가르치며 그들과 완전히 구분될 것을 권했습니다. 하지만 이 행동 지침이 지금은 여자 성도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에 나와 있듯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잠잠히 순종해야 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교회에 세우신 질서에 잠잠히 순복해야 한다는 것을 저희가 이 말씀을 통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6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을 통해 사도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은 이러한 모든 은사, 이러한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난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고 한 번 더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9절과 40절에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라는 이 두 구절로 이 모든 본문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방언을 말하는 것 또한 예언을 하는 것을 금하거나 사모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질서 안에서 또한 크리스찬다운 품위를 지켜가면서 그리고 무엇보다 이 은사를 주신 목적대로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해야 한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점검해 보았으면 하는 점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모든 은사들과 달란트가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대로 정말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 사용하고 있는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고, 또한 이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우리가 질서와 품위를 지켜가며 사용하고 있는지를 스스로 점검해 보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잠잠히 거하고 잠잠히 순복하고 있는지 점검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호 외치고 오늘 큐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Learn and play! 구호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는 하루가 되자! 그럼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